네, 안병용 의정부 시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의정부 시장에 취임하신 지가 벌써 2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네.
예, 많은 소회가 있으시고 남다른 생각도 갖고 계실 텐데 어떤 소회 함께 인사 말씀 좀 해주시죠.
네, 경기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망도시 의정부시장 안병용입니다. 말씀 주신 대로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2년의 세월을 거의 하루도 쉼없이 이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만, 부분적인 성과도 있었고, 아직 해야 될 일도 많고 아쉬움도 많습니다. 하나 그동안에 우리 의정부 시민들께서 많은 성원, 또 많은 관심을 주셨습니다. 이 자리로 진심에 우러나는 감사를 드리고요. 또 이렇게 이제 이런저런 또 말씀의 기회를 주신 경기방송 애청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이제 의정부시가 이제 지금까지도 <clears throat> 그 군사도시라는 이미지에서 그 인식이 좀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시장님으로서 많은 부담이 좀 있으시겠습니다.
네. 아유.
예, 그런 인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도 이제 우리 안 시장께서도 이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이게 대표적으로 어떤 노력들을 좀 기울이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개수로는 미군 부대 캠프가 제일 많은 시고요. 그래서 그저 의정부 그러면 의정부 부대찌개인데 그 바로 그 부대의 의미가 이제 미군 부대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부끄럽지도 않고요.
예.
60여 년 동안 안보를 담임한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만 이런저런 또 바뀌어야 될 이미지 또 바뀌고자 하는 소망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방호벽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낙석도 있고 그래서 그것을 철거하는 작업, 그리고 또 8개 중에 미군 부대가 8개나 있었는데요. 5개가 또 이전이 됐습니다. 이미 철거가 됐는데요. 그것에 대한 또 미래에 대한 비전 계획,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렇게 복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대전차 방호벽 철거를 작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 그럼 그 다 철거가 다 끝난 겁니까?
예, 예.
아니면 지금도 계속 하고 있나요?
네, 이제 의정부는 의정부를 지나 이제 도봉구를 지나 미아리로 이렇게 가면 중앙청으로 가는 아주 핵심 길목이 되는 곳이 의정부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제 안보 상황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6개나 됩니다. 대전차 방호벽이라는 게.
예.
그래서 전임 시장님이 6개 중에 이제 3개를 철거를 했고요. 또 최근에 제가 와서 또 2개를 철거를 해서 이제 한두 개만 저 양주 쪽으로 한두 개 남고 이제 그 방호벽은 철거가 됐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제 회룡천에 한 600m나 되는 또 긴 방호벽이 있었어요.
예, 예.
지금 이제 주로 아파트촌이 형성돼 있는데요. 그래서 군부대하고 참으로 어려운 또 노력을 해서 이미 지금 현재 98%가 완전히 제거되고 있는 그런 뭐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게 이렇게 허물어지고 방호벽을 철거함으로써 시민들이 얻는 무슨 어떤 심적인 효과나 어떤 게 있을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심적인 효과도 크고요.
예.
실제적으로 뭐 재산적인 가치가 뭐 두 배는 아니라도 엄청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까? 방호벽이 있고 없고 차이가 그렇게 큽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미관과 관계돼서 또 실질적으로 그것이 주는 이제 뭐 나쁜 이미지, 그것이 이제 주민들에게는 엄청난 큰 피해였는데, 그야말로 수건이 해결이 됐습니다.
근데 여섯, 군대 입장에서는 수용하기 쉽지 않은 일 아니겠습니까?
쉽지가 않았어요.
어떻게 설득을 하셨습니까?
않았고, 저는 그게 뭐 단순히 이 유사시에 이렇게 이제 그 군사 방호벽인 줄 알았는데, 수도를 방해하는 작전 개념선이었어요. 그래서 더 어려웠는데, 뭐 가깝게는 지역의 이제 사단장, 그게 이제 수방사 사령관 또 관할이었는데, 수방사령관 또 심지어는 합참의장까지 중요한 결심을 해주셔서, 그야말로 이제 60년 동안 참으로 그냥 아픈 그 안보를 담임했는데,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 자리 빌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우리 안병용 시장께서 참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네요.
예.
얘기 들어보면은. <laughs> 이 의정부시에는 주한미군 기지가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앞서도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현재 미군 기지 반환 사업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네, 네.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뭐 부분적으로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잘 됐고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한국과 미국의 연합 토지관리 계획, 영어로 이제 LPP 계획이라는 건데요.
예, 예.
좀 쉽게 얘기를 하면은 한국의 이 대한민국에 주둔하는 미군 기지를 한 곳에 모으겠다. 구체적으로 이제 경기도 평택이 되는데요.
예.
이런 계획을 한국과 미국이 협정을 했어요.
예.
그것이 이제 2006년에 이루어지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아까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의정부에 있는 8개의 미군 부대 공여지가 미군 부대 캠프가 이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는 이제 2012년에 모두 옮기겠다 이렇게 돼 있는 거를 2014년으로 또 연기됐고요. 그것이 또 이제 2년이 연기돼서 2016년까지는 이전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 어쨌든 5개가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지금 3개만 의정부에 주둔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계획은 전부가 다 철수하는 거죠? 이 철수한다고 계획이 세워졌을 때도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한수이남으로 미군이 내려가면 인계철선을 얘기하면서 좀 반대하는 분들도 있었는데 어떻게 잘 해결이 됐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중앙정부 국방부에서 이렇게 모두 한수이남인 평택의 미군 부대가 모두 이전해도 안보에는 지장이 없냐, 뭐 일부는 주둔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논란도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전략회의에서 그렇게 결정이 돼서 순차적으로 지금 이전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가장 중요한 게 안보니까 안보는 또 감안해서 했겠죠.
예.
아직 반환되지 않은 캠프가 세 곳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네.
반환 일정 어떻게 됩니까?
네. 지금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주둔하는 이제 전투사단인 미 2사단이 있습니다.
예, 예.
CRC라 그러는데요.
네.
그 Camp Red Cloud 이렇게 해서 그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기지고요. 땅으로는 한 30만 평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수락산 밑에 캠프 스탠리가 있습니다.
네.
그것도 한 40만 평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도봉구에서 의정부로 들어오는 초입에 있는 캠프 잭슨, 이렇게 이제 세 개가 반환이 안 되는데요. 그것도 이제 뭐 2016년 되면은 모두 이전 계획이 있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정확하게 CRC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 사단 지하의 벙커에 아주 중요한 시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조금 유동적이라는 비공식적인 이제 정보가 있는데, 공식 계획으로는 하여튼 2016년까지는 철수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략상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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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는 이미 철수를 했고, 세 곳이 이제 2016년까지 간다.
네네. 네네. 네네.
얼마 이제 한 3, 4년 남으신 건데, 그럼 이렇게 떠난 공여 지역에 대해서 어떻게 개발을 하고 어떻게 이용할 건지에 대한 의정부시만의 계획은 따로 또 세우셨겠죠?
네네. 네.
어떤 계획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거를 미군 부대 공여지라 그러는데요.
예, 예.
6.25가 나자 그저 이제 그 괴뢰군이 쳐들어와서 당황한 이제 한국 정부가 미군과 유엔군이 왔을 때 이제 캠프가 필요하니까 소파라는 걸 만들어서 미군 주둔에 관한 지휘협정인데요. 영구 임대를 해줬습니다.
예, 예, 예.
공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걸 한국말로 미군 부대 공여지 이렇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떠나가면서 이제 한때는 굉장히 이제 미군 부대 촌이라는 여러 가지 어려운 뭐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이제 그것이 이제 희망의 땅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음,
그런데 조금 아쉽고 뭐 의정부 시장으로서 좀 섭섭한 것이, 그렇게 60년 동안 안보를 담임한 의정부 시에 중앙정부가 그거를 현시가대로 감정가대로 그 땅을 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공유지 매입을 해라.
예, 그게 좀 야속한데 어쨌든 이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그곳에 이제 여러 가지 기본 계획이, 발전 계획이 이제 세워져 있어요.
예, 그러시겠죠.
그렇게 돼 있어서 우선 뭐 이미 5개 나간 지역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예.
캠프 이제 시어스하고 카일이라는 이청사 바로 맞은편이 되고 천보화선 앞이 되는데요.
음,
거기에는 이제 광역 행정타운이 이렇게 이제 돼서 법원과 검찰청, 현재는 또 제2경찰청이 이제 8월 말이면 이제 입주하게 되는데요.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광역 행정타운이 이제 조성이 되고요.
음,
그 맞은편은 캠프 SA1이라고 합니다. 이게 부대 명칭이 그런데 그곳에는 이제 을지대학과 을지병원이 이제 또 이게 MOU가 돼서 지금 한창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음, 예.
그 맞은편에 이제 캠프 라가디아라는 곳은 이미 이제 도심에 이제 한 복판이 됐었는데 6차선의 도로가 되고 나머지 땅에는 이제 박물관과 근린공원 이렇게 이제 계획돼 있는데 뭐 그거는 아직 돈이 없어서 땅도 사지도 못하고 조성을 못하고 있고요.
음, 예.
나머지 하나가 의정부 역 앞에 지금 이제 신세계 앞이기도 한데요. 거기 홀링워터라는 양쪽에 8,000평, 6,000평의 이제 그 미군 부대 기지가 있습니다.
예, 예.
이제 그거는 전부 시민공원으로 조성을 해서 이제 돌려줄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시민들도 상당히 좋아하겠네요.
네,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 예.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저 중앙정부에서 자꾸 돈 내고 사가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야속하죠, 뭐.
예, 그러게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또 한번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중앙정부는 60년 동안 안보를 담임한 우리 의정부시에 전향적으로 좀 이렇게 판단을 하셔서 그것이 이제 공장이나 다른 부가가치가 아닌 도로나 공원, 시민의 이제 편익을 위한 시설에 대해서는 땅을 돌려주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동안 60여 년 동안 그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져 왔던 곳인데 그에 따른 희생에 따른 또 이런 혜택도 좀 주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원칙적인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네, 앞서 잠깐 언급이 있으셨습니다만, 이제 의정부시가 경기도 북부 지역의 어떤 수부도시의 어떤 위상을 자꾸 갖춰가고 있습니다.
네.
그 경기지방경찰청 2청사도 조금 방금 전에 8월 달에 개청이 된다고 하셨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 개청이 되면 좀,
8월 27일인가 이렇게, 예, 입주식을 갖습니다.
좀 어떻게 좀 새로운 변화가 좀 있을까요?
그러면 뭐 지금도 의정부는 이제 경기도에 경기 북부의 이제 중심으로 경기도 이청사가 있고요. 경기도 교육청 이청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법원과 검찰청이 있고요.
예.
상당히 중요한 이제 행정의 중심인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2경찰청이 지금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조그만 곳에 임대해 있고 이제 협소해서 지금 이제 큰 광역행정타운에 입주를 해서 한 1년 한 2개월의 공사를 거쳐서 요번 달에 이제 입주하는 걸로 이렇게 되면 실제로 그 일대 이제 성관이라든가 소방서라든가 국립품질연구원이라든가 이런 것이 전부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아, 청사가 이제, 예. 예.
그러면 이제 본래 취지대로 광역행정타운에 이제 면모가 잘 갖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의정부시의 위상에 걸맞는 그런 도시 규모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교통 분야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네. 지역의 오랜 수원 사업이었던 그 호원 IC. 이 공사가 지금 착공이 됐죠?
네네. 착공이 됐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예.
지금 개통은 언제 됩니까?
네. 이게 이제 개통은 이제 2년 후에, 2년 한 6개월 이내에, 그 다음에 603억을 들여서, 이렇게 완공되는 걸로 이제 이게 정부 사업입니다.
예.
이제 고시가 됐는데, 이제 주민들께서 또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착공됐다는데 눈에 보이는 뭐 이게 쉬운 말로 말뚝 받고 이렇게 공사는 안 하는데 이게 혹시 무슨 선거 때 이렇게 이제 뭐 선거용으로 하고 이게 공수표 날린 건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도 몇 분 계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어,
지금 이제 정부가 정부 사업으로 고시가 됐고, 그 다음에 국토관리청이 오히려 이제 시장한테 준공계를 내서 착공계를 내서 착공을 허가를 한 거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시민들이 알리는 거고, 그 호원IC 일대에 그 IC를 인터체인지를 건설해야 될 땅이 98%가 사유지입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모든 공사는 이제 처음이 땅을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그 땅을 확보하기 위한 이제 돈인 그것을 국비가 20억, 도비 30억, 시비가 30억 확보가 돼서 80억이 확보가 돼서 이제 지금 땅에 대한 이제 수용과 협의 보상을 하고 있어요.
음, 예. 협의보상 단계다, 이러면서. 예.
그러면 이제 내년에 2013년에 이제 말뚝도 받고 공사를 하면은 이제 실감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시민들이 그만큼 빨리 이렇게 원하는 거는 그만큼 그거에 대한 급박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만큼 필요성이 크다는 얘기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의정부 경전철 얘기 해보겠습니다. 시장님 피해가시고 <laughs> 싶은 말씀이실 텐데 일단 지난 7월 1일 개통은 했는데 고장 소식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 시민들은 이제 비용 문제 때문에 걱정들도 많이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고 그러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앞으로 어떻게 더 좀 발전시켜 나갈 계획을 좀 갖고 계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이제 뭐, 이게 뭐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의정부 경전철 한번 새롭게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뭐 시장이 되기 전에 의정부 경전철에 대해서 많은 걱정 또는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또 거기에 이제 많은 시민들이 호응도 해주셨습니다만 근본적으로는 의정부 경전철은 친환경, 첨단 교통 편익 시설입니다.
예.
그래서 세계에서 이제 17번째 국가의 그런 아주 첨단 이제 교통수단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미국이라든가 영국, 독일, 스위스, 뭐 동남아도 이제 싱가포르하고 홍콩, 일본 이런 아주 뭐 잘 살고 괜찮은 도시에만 있는 시설이기 때문에 그 자체를 혐오스러운 거라고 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나 이제 이게 생김으로써 협약에 의해서 MRG 운임에 대한 운영에 대한 이제 최소 보장을 의정부시가 많이 해줘야 된다는 게 이제 걱정거리였고요.
예.
물론 이제 약간의 노선에 이제 문제 제기도 있었습니다만 이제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제 막상 개통을 해보니까 이제 경전철 회사에서는 이 운행에 대한 초기 안정화 단계라 그러는데 사고가 너무 자주 나고 있어요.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관리청 입장에서는 엄중 경고도 하고 또 시민들이 타지 않는 야간이라도 충분히 좀 안전점검을 하라는 지시를 수차례 했는데 어쨌든 뭐 정부에서 하는 이제 KTX라든가 중요한 그런 교통수단도 초기에는 그런 약간의 이제 그런 게 있다 그러고요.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너무 예상보다는 수요가 안 나서 걱정인데 뭐 이미 활성화 계획도 했고 또 여러 가지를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 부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더욱 중요한 건 바로 이제 안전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개통한 첫날부터 막 운행이 정지되는 그런 사고도 일어나고 이러면서 그 이미지에 상당한 타격을 줬는데, 이 또 한쪽에서는 이게 무인 운행 시스템이라 이런 게 좀 대처가 늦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예. 네네. 네네네. 네. 네네.
어떻게 이런 좀 시민들이 좀 편안하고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강구하고 계십니까?
네네. 그래서 뭐 그렇게 이제 여쭈면은 이제 저는 사실은 방법을 모르고요.
예.
그게 이제 아주 첨단 시설이고, 또 이제 프랑스의 이제 시멘스라는 첨단 기술력을 가진 데서 이제 운영 이제 시스템을 가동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법정 충분한 이제 기간을 가졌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25년 전부터 한 30개 도시에서 이제 이미 검증이 되고, 충분히 이제 안심할 수 있는 이제 아주 그 최신 버전으로 의정부 버전이 운행되고 있어요.
예, 이제 안정화 작업만 이루어지면 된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제 크고 작은 이제 사고가 일어나서 걱정을 하는데, 그런, 뭐, 점에 대해서는 또 해당되는 이제 기관이나 또 특히 이제 특수법인으로 의정부 경전철의 이제 운영을 맡겼어요.
예. 예, 예.
이제 거기서 전적으로 이제 책임을 지고 잘 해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의정부 경주도 이렇게 순환선인가요?
순환선은 아닙니다.
아, 그냥 이렇게 동서간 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 예, 동서간도로인데 이제 종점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제 회귀하는 그런 방식으로 돼 있습니다.
예. 다시 회귀하는, 아. 그러면 동서간이면 남북간 하나 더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생각 없으십니까, 전혀?
예. 아유, 이제 하도 이게 뭐 경전철 그러면 혼이 나가지고요.
예, 그러실 것 같습니다.
예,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 교육에도 남다른 열정을 우리 안병용 시장께서 갖고 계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의정부시가 혁신교육지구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좀 어떻게 교육 환경 개선에 그만큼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어떻게 발전하십니까?
네네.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뭐 교수 생활 한 21년 하면서 이제 교육을 또 정의하면서 이제 교육은 소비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투자라고 늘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시장이 되고 이제 공약도 했습니다마는 이 기구 개편을 그 교육지원과 하나를 이렇게 신설하는 걸로 이제 조직 개편을 하고요. 그러는 와중에 이제 교육에 대한 투자와 이제 프로그램을 많이 만드는 작업을 하던 중에 경기도 교육감인 김상균 교육감이 공교육을 강화하기 위한 이제 경기도의 혁신교육도시를 뭐 몇 개 지정해 주겠다. 그 내용은 이런 겁니다.
예.
공교육이 불신받고 또 지역마다 특수성이 다르니까 지금은 이제 교육청에서 일방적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하는데 시장도 한번 공교육에 대한 프로그램을 제안해 보십시오.
음,
그래서 같이 한번 두 축으로 지역에 대한 그 교육을 혁신해 보십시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그 의미를 몰랐던 많은 시에서는 이제 신청 자체도 안 했어요.
음,
31개 시군에서 15개가 하고 또 15개에서는 한 두 번에 걸쳐서 치열하게 경합을 해서 이제 6개가 선정됐는데요. 1년에 한 16개 공교육을 활성화하는 프로그램에 한 50억씩 5년 동안 한 250억을 쏟아붓자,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2년째 하는데, 뭐 교육비 전체 투자액도 많이 늘었을 뿐더러 정부에서 시행하는 이제 교육 평가 지수가 전부 뭐 10% 이상 이제 향상하는 걸로 봤을 때, 역시 교육에 대한 프로그램 또 예산의 투자가 어느 정도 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뭐 자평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교육은 뭐 투자하는 것만큼 나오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대학 유치 사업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천보산 그 저쪽 가능동 맞은편에요.
을지대학.
과거에 있었던 이제 캠프 SA1이라는 그 미군 부대 공여지에 을지대학을 유치하는 걸로 이제 MOU를 벌써 1년 한 7개월 전에 이제 했고요.
네.
을지대학뿐만 아니라 이제 을지병원도 함께 온다, 이렇게 돼서 모든 행정 절차는 끝냈는데 지금 땅 주인이 국방부입니다.
아,
그래서 국방부하고 지금 을지대학하고 토지 협상을 하고 있어요.
토지 가격 협상을 하시는 거죠?
가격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파주에서 얼마 전에 좀 그런 일이 있었는데 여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뭐 또 한번 비슷한 얘기를 부탁을 드리는데, 뭐 우리 중앙정부는 좀, 예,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양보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양보를 좀 해야죠. 예, 간절한 소망이 좀 지역민들의 얘기가 좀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예. 행정 얘기 좀 조금 해보겠습니다. 우리 공직사회 청렴 분야에 있어서 의정부시가 참 계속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우리 시장께서 청렴에 대해서 그만큼 많은 강조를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예. 네, 뭐 중요하죠.
네.
다른 이제 돈 있어서 잘하는 일은 뭐 그것도 잘하는 일이지만, 시민들이 이렇게 뽑아주고 귀한 혈세를 가지고 또 이렇게 처자권속 이렇게 다 봉양을 할 때, 진짜 이제 공직자로서 청렴해야 되고 이제 부끄러운 짓 하면 안 되는데요.
예. 네.
이게 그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매년 모든 공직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해서 공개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평가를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장이 돼 보니까, 이게 의정부시는 몇 등쯤 합니까? 그랬더니 31개 시군에서 그저 한 26등, 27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정말로 비장한 선언과 각오를 했는데, 7월 1일 날 이제 시장이 돼서 한 6개월을 했더니 그게 이제 4등을 한 거예요.
예.
6개월 만에. 그래서 뭐 4등 잘했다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특별히 같은 봉급 받고 이게 1등을 못하고 4등 하는 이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만족을 안 했어요. 다시 한번 처음 하는 각오로 시작을 합시다. 이래서 1월 1일부터 이제 12월 30일까지 해서 다시 평가를 했는데, 2000년도에 들어와서는 경기도 31개 시군에서 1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전국에서 1등을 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예, 이렇게 하고 이제 또 행안부에서 하는 이제 시군만 평가하는 그 공직윤리 제도가 있는데 그것도 최우수상을 탔습니다. 예.
그 시장님이 잘해서도 그렇지만 <laughs> 무엇보다도 직원분들이 다 따라오셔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이번 기회에 저 직원들 격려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럼요. 정말 이게 시장의 의지에 따라서 이렇게 동참하고요. 진짜 보람 있고 또 자긍심 있는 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똘똘 뭉쳐서 합심한 우리 의정부 공무원들 정말 장하시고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네, 의정부 공무원들도 상당한 자긍심을 갖게 되겠습니다.
예. 네, 정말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안병용 시장께서는 뭐 시민 중심 행정 서비스를 상당히 강조하신다고 그렇습니다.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역시 뭐 진짜로 그 권력이 시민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잘 섬겨야죠. 그러나 실제로는 늘 공무원들이 이제 관청이 갑의 입장에서 허가도 내주고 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이게 그 태도나 내용이 좀 경직됐어요. 그래서 그 시민들로부터 나온 그 권력을 돌려주고 또 섬기는 자세로 행정하자 이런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하여 이제 3S 운동, 좀 시민들이 오면은 일어나도 하자, stand up 하자.
아,
그리고 이왕이면 좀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어려운 얘기를 하고 안 되는 일이 있어도 네 알겠습니다.
예.
Say yes, 네 하고 우선 일을 시작하자. 이래서 3S 운동도 하고요.
예.
또 이제 직장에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민원을 좀 이렇게 이제 행정을 보시러 오는 시민들을 위해서 365일 또 민원 창구를 만들어서 늦은 시간에도 또 휴일에도 이렇게 이제 대응하는 그런 봉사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음, 네.
예.
이 청렴한 공무원들이 행정하는 이 청렴시의 시민들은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아,
이 나눌 말씀 참 많은데 어느덧 예정된 시간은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네. 예.
끝으로 이제 남은 임기 동안에 이제 시장으로서 또 이제 앞으로 각오도 있으실 테고 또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인사 마무리 삼아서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네, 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그야말로 쉴 새 없이 달려왔습니다만 아직도 해야 될 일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지금같이 시민 여러분께서 격려를 해주시면 더욱 낮은 자세로 시민을 섬기는 자세로 열심히 해서 희망도시 의정부시를 건설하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안병용 시장님과 말씀 나눠보니까 희망도시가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다 하는 걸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병용 의정부 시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안병용 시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